안녕하세요. 자, 오늘 형소법은요, 신품모 12회 1번 문제 좀 보겠습니다. 자, 헌법에 규정된 거 고르는 거예요. 체포, 구속, 압수수색을 할 때는 적법한 절차에 따라 검사의 신청에 의한 법관이 발부한 영장을 제시해야 된다. 영장주의죠. 영장주의. 그리고 다만 현행범인 경우와 장기 3년 이상 긴급체포 말하는 거겠죠. 이때는 사후의 영장을 청구할 수 있다. 사후영장주의. 이 두 가지가 다 헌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영장 관련된 건 헌법에 다 있죠. 그다음 두 번째, 모든 국민은 고문을 받지 않는다. 자기에게 불리한 진술을 강요당하지 않는다. 진술거부권. 진술거부권. 헌법에 있고요. 그 다음에 적법한 절차에 따르지 아니하고 수집한 증거는 증거로 할 수 없다. 요거는 위수증입니다. 위법수입증거 배제 법칙입니다. 위법수입증거 배제 법칙은 헌법에 없죠. 증거 법칙 중에 헌법에 있는 것은요. 헌법에 정된 증거는 고문과 관련된 거. 자백 배제 법칙과 자백 보강 법칙, 이 두 개밖에 없어요. 고문에 한 자백을 못 받게 하기 위해서 그 만들어 놓은 자백 배제하고 자백 보강 법칙만 헌법에 있고 나머지 증거 관련된 건 전부 형소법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형소법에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피고인의 자백이 고문, 폭행, 협박, 구속에 부당한 장기화 또는 기망 기타의 방법에서 자유로 진술하는 것이 아니고 인정될 때, 자, 이게 자백 배제 법칙이죠. 자백 배제 법칙. 그다음 그 뒤에 정식 재판에 있어서 피고인의 자백이 불리한 유일한 증거일 때 유죄로 처벌할 수 없다. 자백 보강 법칙. 요 앞에는 자백 배제 법칙, 여는 자백 보강 법칙. 요건 헌법에 있죠. 그다음에 모든 국민은 신체의 자유를 가진다. 누구든지 법률에 의하지 아니고는 체포, 구속, 압수수색 또는 신문을 받지 않고 법률과 적법한 절차에 의하지 않고는 처벌, 보안 처분, 강제력을 받지 않는다. 이건 적법 절차 원칙인데 아까 우리 위수증하고 좀 구분하세요. 위수증은 증거로 못 쓴다는 얘기고요. 요거는 절차를 지키라는 얘기입니다. 적법 절차는 헌법에 있어요. 아까 그거 구분하시고. 자, 다음 누구든지 체포구속을 당할 때는 변호인 조력을 받을 권리 있다는 거. 변호인 조력 받을 권리. 그다음에 형사피고인이 스스로 변호인을 구속할 수 없을 때는 법률이 정하는 바에서 국가가 변호인을 붙인다는 거. 국선변호 헌법에 있죠, 그것도. 자, 그러면 이제 헌법에 규정된 걸 고르는 건데 여기서 문제에서 기억하실 게 이게 적법한 절차에 따르지 않고 수입한 증거. 이거는 위수증입니다. 위법 수입 증거 배제 법칙이고 이거하고 헷갈리시면 안 되는 거예요. 밑에 있는 법률과 적법한 절차에 의하지 않고는 처벌 보안 처분은 처벌 보안 등은 안 받는다. 이거는 적법 절차 원칙이에요. 적법 절차 원칙은 헌법에 있는데 위법 수입 증거 배제 법칙은 헌법에 없다는 걸 기억해 두시고요. 그다음에 헌법에 있는 것과 없는 거를 구분하라는 문제가 나오면 기본적으로 인권과 관련된 게 헌법에 있다는 걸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인권과 관련된 것 중에 기억하는 게 국민의 기본권, 아까처럼 진술거부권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라든지 무죄 추정이라든지 형사보상 청구권 이런 것들이 헌법에 있고요. 또 하나는 요 기본권 말고 또 요거와 관련된 거, 인권과 관련된 것 중에 증거법칙에서는 인권 관련된 게 자백 배제하고 자백 보호밖에 없어요. 요 두 가지만 인권 관련된 겁니다. 그 다음에 석방제도 중에 인권 관련된 건 적부심밖에 없습니다. 적부심만 헌법에 있습니다. 그래서 석방제도 중에는 적부심, 증거법칙 중에는 자백과 관련된 거, 그 다음에 국민의 기본권 이런 거 기억하시고, 절차상에서 중요한 건 영장제도 있잖아요. 영장제도. 그래서 영장 받으라는 거 하나 하고요. 영장을 받으라는 것과 영장 받기 전에 하는 고지, 미란다 원칙 고지하는 거, 그 다음에 영장 받고 집행하고 나서 하는 사후 통지, 이런 게 헌법에 있어요. 통지제도와 미란다 원칙 고지하는 거, 그 다음에 영장주의. 그래서 대충 이렇게 중요한 절차나 기본권 관련된 것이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뭐 두 문자를 제가 따놓은 것도 있긴 하지만 일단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는 거의 다 풀 수 있으니까 그런 개념을 잡고 하시면 좀 편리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문제는 이 위수증은 헌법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디귿이 하나가 헌법에 해당되지 않네요. 자, 수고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